뭐야? 왜 웃어?
<laughs>
왜 저래?
겁나 숙면 중인 우리 초롱이. 초롱아, 어저께 밤에 뭐 했어? 응?
순찰 다녔지.
아빠, 엄마, 오빠, 언니 지켜주느라고 잠을 못 잤어?
잘 알고 있네.
그래서 매우 피곤한 거예요.
그래.
주무세요. 눈 감으세요. 근데요, 몸뚱아리는 이게 뭐예요? <laughs> 몸뚱아리는 이게 뭐예요?
몸뚱아리라고 했냐? 나 기분 좀 상하네. 말이 심하다. 너무 졸려서 화를 낼 수가 없네.
잘 자라 우리 강아지. 앞들과 뒷동산에 새들도 아가양도 다들 자는데 달님은 영창으로 은그슬 금그슬을 보내는 이 한밤 잘 자라 우리 강아지. 초롱씨, 주무시는 거 확실하죠? 응? 어떻게 몸이 그렇게까지 기괴, 기괴하네요. 기괴해. 눈은 감으신 게 분명한데 참으로 귀엽네요. 몸은 조금 무서워요.